네, 자 저희 지금 방송 시작을 했는데 벌써 수화기 들고 주문을 시도하시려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때가 됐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며칠 전까지만 해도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되게 설레고 들떠 있었는데 어제는 아 그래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딱 그게 끝나는 오늘부터는 어떤 느낌이냐면 아 올해 다 갔다 막 이 생각 들지 않아요?
네.
오늘이 지금 며칠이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삼십, 오 일 남았어요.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근데 심지어 여기에 짓궂게 한파까지 찾아왔습니다. 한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특히나 건강도 잘 못 챙긴 것 같은데 한 해가 간다고? 한 살 더 먹는다고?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몸의 건강 기본 유산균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그러다 보니까 유산균은 필수 아니에요?
그럼요.
하다 보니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심지어 브랜드마다 또 상품들이 진짜 많다 보니까 어떤 유산균을 먹어야 돼 되게 대략 난감 고민이 되시는데 요즘 저희 방송은 두 번밖에 못했지만 진짜 이게 아시죠? 이미 입소문이 자자해서 우리 유산균을 사랑하는 고객님들 사이에서 소위 요 빛깔이 달라. 어머 유산균 다른 애들은 하얀색인데 얘는 황금 빛깔이야.
네.
그래서 황금 유산균이라고 <laughs> 표현해주기도 하고요.
어머. 네.
아니 이게 불가리에서 왔는데 어쩜 이렇게 성분도 좋아?
음.
하면서 식물 유산균, 착한 유산균 하다못해 유호정 씨가 그 씨에프에서 보여줘서 그런지 모르지만 유호정 유산균이라고 해주면서 요즘에 극찬하면서 찾아주시는 유산균이 오늘 만나시는 불가리아의 진짜 유산균 불가리쿠스입니다.
맞아요.
자, 다시 근본으로 돌아가서 아직도 유산균을 안 드시고 계세요? 특히나 오늘은 그냥 유산균은 왜? 이것 때문에 라고 그냥 제가 답을 드리고 갈게요. 장에서 하는 일은 정말 많죠. 먹으면 시원하게 배출해주는 거.
네.
근데 그 외에도 실제 정말 많은 신경세포들을 가지고 있고 면역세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장이 무너지면 건강이 무너진다라고 할 정도로 진짜 장 건강은 중요합니다. 특히나 요즘에 주변에서 보면 면역 관련해서 예전에 내 면역이 아닌 것 같다 보니까 <laughs> 저희 승리 씨한테 얘기했지만 이렇게 주변에서 갑자기 마스크 쓰고 가시는 분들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피하게 되고 나는 면역이 약하거든 막 이런 생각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자꾸 슬슬 피하게 되죠.
그 면역을 지킬 수 있는 그 존재 가치가 있는 게 바로 장이거든요.
네.
여러분들 장은 건강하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 장 건강하면 유산균이라고 말해준 분은 도대체 누구야?
음.
누구야? 유산균 하면 장 건강이라고 하는데 그 시발점은 도대체 뭐야? 여기 있습니다.
답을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 때문에.
네.
이분 때문에 알게 됐어요. 실제 그 메치니코프라는 분은 너무나 잘 아시죠.
그럼요.
노벨상을 수상하신 진짜 똑똑하신 분.
맞아요. <laughs>
근데 이분이 궁금했대요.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은 뭐야?
음.
그쵸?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이 뭐야? 그래서 실제 진짜 오래 사는 마을을 찾아가셨답니다.
네.
그 마을이 어디 있느냐? 불가리아에 있었고요.
불가리아.
그 장수마을 소위 평균 막 백 세, 이 세 뭐 이렇게 사는데 그분들은 그럼 뭘 먹고 있어? 라고 발견된 그 시발점이 유산균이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내가 알고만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전 세계에 알리기 시작하는 논문을 발표하고 그 시작을 알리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근본 학문화시켜서 우리에게 장 건강은 유산균으로부터를 알려주신 분이기도 하거든요. 그 시작이 불가리아에서 시작이 됐고 찾아주신 분이 메치니코프. 지금까지 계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백십 년 이상 꾸준히 전 세계적으로 내노라는 박사들이 <laughs> 사백여 편 이상의 에스씨아이 논문에 등재를 시키고 등재시킵니다.
음.
계속 아이엔지인 거죠.
그럼요.
전 세계적으로.
예전부터 지금까지.
근데 그걸 발견된 나라에서는 가만히 있겠냐는 거죠.
안 되죠.
아니죠.
네.
어? 메치니코프님이 장 건강의 시작은 유, 유산균이라고 알려줬으면 그걸 우리는 이미 시작을 했고 우리는 지키고 있잖아. 그래서 현재까지도 유산균에 대한 어쩌면 자긍심 같은 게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실제 유산균의 종주국 불가리아는 유산균을 국립미생물기관에서 직접 관리합니다.
음, 직접 관리하면서 엄격하게 등록되고 관리되는 유산균, 국가유산으로까지 지정한 게 불가리쿠스입니다.
그래서 달라요.
네.
그러면 불가리에서 다 나오는, 승미가 만든 불가리에서 나온 <laughs> 유산균, 최정원이 만든 불가리아 유산균 다 그러면 거기에 등재가 되나요? 아닌 거죠.
아니에요. 그럼요.
가지고 와봐. 그래, 그러면 균, 균주, 균종수는 몇 개야, 몇 개야 따져보고 이거 힘은 얼마나 좋아? 어, 그러면 이게 장에 가서 일을 잘할 수 있어? 오케이, 이거는 우리가 등록시켜 줄게. 그 관리가 되는 게 미생물 기관이에요. 불가리아 내에서, 유산균의 종주국에서 그 관리가 되는 거죠. 근데 오늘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이 불가리쿠스 오리지널은 그 미생물 관리를 하는 것 중에 더 깐깐하게 엄선한 유산균들만 모아서 여러분들 장으로 가도록 도와드린 진짜 유산균이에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불가리아 국립미생물기관에 많은 등록돼 있는 균주들이 있겠죠.
네.
균종들이 있겠죠. 그중에서 어, 한국인들에게 맞고 한국인들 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뭐야? 따지고 따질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미국인들에 맞는 또 균주는 뭐야? 그러니까 장내 환경에 대한 변화들 다 따질 거 아니에요. 모아주신 핵심 성분들이라고 보셔도 돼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예 일곱 가지 유산균을 엄선하게 되는데 소장에서 일 잘하는 유산균, 대장에서 일 잘하는 유산균 물론 있고요.
네.
여기에 유산균 먹이까지 해서 밸런스의 보-, 배합을 만들어주고 심지어 지금 엘엘비 공오의 경우에는 아예 식물 유래 유산균이에요.
음.
자연유래 유산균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불가리아의 그 청정의 지역에서만 자생하는 그 재료를 뿌리에서 추출한 식물 유산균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는 거죠. 심지어 저희가 소개해드린 이 칠 종의 유산균은 대한민국에서 만들 수 없어요.
그럼요.
오로지 불가리아에서 직접 가져온 유산균이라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요.
네.
진짜 불가리아의 진짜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유산균에는 당연히 이런 거 넣어야 되지 않아요? 왜 당연히가 돼야 돼요? 빼야죠.
그럼요.
근데 왜 못 빼요? 어려우니까.
음.
사실 이런 게 되게 어려우니까 어쩔 수 없이 넣었던 유산균들이라면 저희는 과감하게 다 빼겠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거 외에는, 그쵸?
네?
이런 걸 넣지 않은 유산균인 거죠.
그럼요.
이산화규소, 뭐 마그네슘, 아, 색소, 감미료?
이름도 어려워.
<laughs> 왜 같이 먹어요?
그럼요.
왜 같이 먹어요?
그런 게, 그럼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착한 유산균 이런 별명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그쵸?
심지어 저희는 백 퍼센트 불가리아의 유산균을 항공직수 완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칠 종의 유산균과 유산균의 먹이를 백억 마리의 균수를 보장해드리는데 보통은 냉장 보관들 많이 하셨을 수가 있어요.
그쵸? 배송할 때도 많고, 그쵸?
근데 저희는 그럼요.
어.
하지만 저는 상온에서도 백억 마리 균수를 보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유산균이라는 거는 장에서 풀어져야, 장까지 도달을 해야 그 효과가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위산으로부터는 지켜주고 장에서 톡 터지면서 장에서 이렇게 뭔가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캡슐로 만들었어요. 식물성 캡슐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게 되다 보니까 장에서 제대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유산균 증식과 유해균 억제에 도움을 드리고 배변 활동의 원활한 데까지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진짜 딱 보시면 저희가 이제 요 분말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네.
빛깔 다르죠? 그래서 소위 이제 어머니들 사이에서 이게 이제 아, 황금 유산균이라 그런 표현을 많이 해주시던데 하얀 형태가 아니라요.
<laughs>
약간 이게 황금 빛깔을 가지고 있어서 좋고 요걸 이렇게 저희가 쏙 이렇게 캡슐 안에 담아드렸는데 요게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선 지키고 장에 가서 확 풀어주고 아니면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아직 캡슐 형태 잘 못 먹어 하신다면 그냥 요거 분말 캡슐 여셔서 이렇게 분말화 시켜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료수라든가 요거트에 타주셔도 금상첨화.
네.
근데 중요한 건 같은 유산균의 분말 형태를 보시더라도 지금 보시는 이 유산균의 분말은 말씀드린 것처럼 불가리아에서 직접 왔다는 거죠.
맞습니다. 전부 다.
불가리아에서만 온 거.
그럼요.
국내에서 뭘 한 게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칠 종의 유산균 모두를 백 퍼센트 한국 직수입, 불가리아 항공 직수입 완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저희가 총 여섯 병 구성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한 병당 이 개월분이에요. 그래서 한 달치를 계산을 해봤을 때 만 육천오백 원 꼴으로 내 건강을, 내 가족의 건강을 챙겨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오. 그러니까 지금 한 병이 보통 막 일 개월치를 생각하시면 어, 육 개월치밖에 안 주나 봐 생각했는데 일 년치를 지금 드리는 거예요. 일 년치.
그럼요.
그러니까 한 달에 지금 만 육천 원대 어, 내가 장 건강 지키겠다고 한 달에 <laughs> 이거보다는 더 쓰면 더 썼지.
아유, 그쵸.
그렇지 않으세요? 이렇게 좋은 가격. 근데 알고 봤더니 국내에 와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음. 불가리아 직수입 완제품이고요. <laughs> 심지어 지금 방송에 오신 분들 더블 찬스 경품 혜택까지 되니까 어머, 이건 지금 일 년치를 더 확보하는 게 될 수 있는 행운이 가요.
어머. 그럼요. 총 열두 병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나 혼자 살 때도 좋겠지만 무엇보다 사 인 가족 있으신 분들은 이거 더블 찬스의 기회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다못해 너무 번잡스럽지 않아서 좋아요. 한 캡슐씩 한 캡슐씩만 드시면 되는데 언제?
그럼요.
식전 식후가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드셔도 돼요.
그럼요. <laughs> 이게 사실 식물성 캡슐이라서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위산에서 그리고 보호를 해주고 이게 장에서 풀어지니까 아무 때나 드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장 건강하면 유산균입니다. 유산균 하면 장 건강이죠.
네.
그거를 알려준 그 시작 어디예요?
불가리아.
불가리아입니다. 메치니코프가 직접 찾아가서 발견해낸 그 유산균이 불가리쿠스.
네.
그 불가리쿠스는 나라에서 관리합니다. 그 미생물 국립기관에서 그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산균들은 우리가 관리할게라는 부분이 돼 있기 때문에 정말 깐깐한 유산균이라 보시면 되고 다른 거죠.
그럼요.
다른 거죠.
다른 유산균. 그냥 그동안 봤던 유산균이라고 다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불가리쿠스 중에서도 모든 불가리쿠스를 불가리에서 이렇게 국가기관에서 관리를 하는 게 아니에요. 몇 천여 종의 그 불가리쿠스 중에서도 칠십여 종의 그런 불가리쿠스만 딱 골라서 국가기관에서 관리를 하는데 그중에서 저희는 일곱 종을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엄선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더블 찬스 기회까지 생각하신다면 지금 방송 시간을 좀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가 직수의 완제품인지라 방송을 자주는 진행을 못합니다. 그 점 또한 여러분들 좀 <laughs> 양해를 해주시고, 올해 가기 전에 유산균 하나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신 분들, 오늘 방송이 지금 한 달여 만에 준비가 되는 생방송이라 올해 한 해 불가리쿠스를 지에스샵에서 생방송을 통해서 또 만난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욕심이시고요.
그렇죠. 네.
지금 구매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기다리지 말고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무엇보다 현대카드로 결제하시면 오 퍼센트 즉시 할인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치면 한 달치 분량이 만 오천 원대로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초반부터 벌써 기다리신 분들의 성원이거든요. 감사하고 죄송하기도 합니다.
네.
자, 한 달치 만 육천 원대? 지금 총 일 년치의 구성이거든요.
아, 일 년치.
이렇게 구매하시는 거고요. 이거 그럼 냉장 보관 아니잖아요. 저 상온에서도 보관하시면서 충실한 백 원 마리 유산균 장에 가서 일 잘하게 도와드릴 거고요.
그럼요.
오직 정말 유산균과 유산균 먹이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았다는 거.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착한 유산균이라는 별명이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렇게 딱 보면 색소 같은 게 들어가 있지 않아서 그 황금 색깔, 그 빛깔로 딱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것도 유산균의 빛깔인 거야.
그럼요.
그쵸? 자, 여러분들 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금 백여 분 수화기 들고 주문 전화하고 계시는데요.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기왕 지금 상담사 연결 쪽으로 주문을 시도하시기보다는 모바일 앱으로 주문 방법을 바꿔주시죠.